안녕. 나는 부산에 사는 22살 대학생 박모군이야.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활을 기대하며 대학교에 입학을 했어. 그런데 내가 기대했던 대학생활을 무슨 과제와 시험 등으로 학업 스트레스만 받다가 나라의 부름으로 인해 군대로 입대를 했지 뭐야. 그렇게 1년 6개월의 시간을 군대에서 보내고 학교로 다시 복학을 했는데 대학을 입학할 때까지만 해도 마스크는 쓰지도 않았는데 군대를 전역하여 복학할 때는 코로나19로 인해 마스크와 동시에 학교에서는 원격 수업을 한다는 공지가 왔지 뭐야. 문제는 내가 컴맹이라 원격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성적까지 망할까봐 걱정이야. 복학을 해서 주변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요. 아, 김씨 누나가 있었지? 오랜만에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누나.
야, 뭐야? 너 전역했어?
전역하고 복학했지. 근데 코로나 때문에 원격 수업한대.
그렇지.
내가 컴맹이잖아. 나 원격 수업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라.
알겠어. 코로나19로 인해서 진행되고 있는 원격 수업. 원격 수업을 시작하기 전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 저작권 보호를 위해 강의 무단 녹화 및 캡처 금지. 그리고 데이터 요금이 과다 발생할 수 있으니 와이파이 환경에서 원격 수업 듣는 것을 권장해. 원격 수업의 유형에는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콘텐츠 활용 중심 수업이 있어. 대부분 원격 수업의 기본 형태인 PPT 강의형을 예로 들 수 있는데 PPT에 목소리만 삽입된 형태나 PPT에 교수님의 얼굴이 삽입된 형태를 말하는 거야. PPT 강의형의 장점은 PPT가 눈에 잘 들어오며 필기에 집중할 수 있는다는 점이고 단점은 다소 지루할 수 있어. 두 번째로는 콘텐츠 활용 중심 또는 실시간 쌍방향 수업과 병행하며 진행되는 과제 수행 중심 수업이 있어. 마지막으로 앞에서 말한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 있는데 실시간 쌍방향 수업의 대표적인 예로는 줌과 팀즈가 있어. 줌과 팀즈는 다른 것 같지만 이용하는 방법이 비슷해. PC와 모바일로 이용이 가능한데 PC로 이용할 경우 인터넷으로 접속하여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 모바일로 이용할 경우에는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 다운을 받은 후 수업 참여할 때는 수업 전 교수님께서 보내주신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어. 링크를 통해 접속을 하면 이름을 입력하고 오디오 및 마이크, 화면 등 설정을 하면 되는데 PC로 이용할 경우 마이크와 카메라가 있어야 가능해. 마이크가 없거나 소리를 낼 수 없는 상황일 경우 채팅창을 이용할 수 있어. 그리고 수업이 끝나면 나가기 또는 통화 종료 버튼을 눌려 수업 종료를 하면 끝나. 이러한 방법을 이용한 비대면 수업의 효과적인 학습 꿀팁도 알려줄게. 첫째, 듣기 먼저. 필기는 나중에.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 바로 듣기야. 많은 사람들이 필기에 집중을 하여 제일 중요한 듣기를 놓치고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필기는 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생겨. 특히 원격 강의는 녹화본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니 언제든지 반복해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야. 때문에 강의를 듣고 천천히 필기를 해도 돼. 처음 강의를 들을 때는 수업 내용을 잘 듣고 이해한 후 나중에 한 번 더 들으면서 필기를 하면 좋아. 둘째, 복습 또는 이해가 필요한 부분은 시간을 기록하고 나중에 질의 응답란에 질문하기. 대면 강의에서는 수업 중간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에서 교수님께 질문하기 어려워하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수업에 방해가 될까봐 혹은 질문할 용기가 없어서 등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야. 하지만 원격 강의에서는 이렇게 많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강의를 듣다가 중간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강의를 멈춘 후 멈춘 영상의 강의명, 주차 및 차시, 강의 시간, 강의 내용을 간략하게 기록해놓고 이클래스 또는 헬로LMS의 질의 응답란 또는 쪽지를 통해 교수님께 질문을 하면 돼. 셋째, 강의 자료 참고하기. 이클래스 또는 헬로LMS에 들어가서 강의 자료로 들어가면 교수님께서 올려주신 자료들을 다운 후 프린터에서 참고하면 돼. 넷째, 복습을 통해 완전히 이해하기. 원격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반복 학습이 언제 어디서든 내가 원하는 시간에 가능하다는 거야. 그러니 반복 학습을 통해 복습을 하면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실천이라는 거 잊지 마. 오늘 내가 알려준 방법으로 비대면 수업 잘 듣고 학습 꿀팁을 잘 실천하면서 성적도 쭉쭉 오르길 바랭. 이제 알겠어?
누나 덕분에 성적 오를 것 같아. 고마워.
그랭, 다음에 얼굴 한번 보자.
알겠어. 나도 이제 A+ 받을 수 있겠지? 아자, 아자, 화이팅. 다들 안녕.